아름다운 풍경이 한 폭의 그림 같은 제주. 세월이 조각한 멋진 비경과 함께 사람들의 시선을 멈추게 하는 특별한 주인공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 나경원이 간다. 오늘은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제주도로 날아왔습니다. 이곳 제주에는 바다를 지키는 아주 특별한 반장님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어떤 특별함을 갖고 계신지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특별하디 특별한 소문의 주인공을 찾기 위해 발빠르게 수소문에 나섰는데요.
혹시 이 바다를 지키는 뭐 특별한 반장 알고 계세요?
아, 네, 그분 알고 있어요. 그분 수영도 잘하시고 꽤 유명하신 분인데.
이 동네에서는 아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스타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바다가 깨끗해집니다. 한번 떴다 하면.
바다가 깨끗해져요?
그러면요.
아니, 대체 어떤 분이길래?
어디로 가면 돼요?
저쪽에 가시면 노란 집 있어요.
저쪽에 보이는.
저쪽으로?
예.
마을 주민분들의 안내에 따라 노란 지붕의 집을 찾아갔는데요.
혹시 저분이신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혹시 그 바다를 지키는 특별한 반장님 맞으신가요?
아, 반장이요? 바다 반장. 아, 저가 아니고요.
예.
위에 있습니다, 위에.
반장님은 위에 있어요?
예. 아.
더욱더 궁금해지는 반장님의 정체. 이 계단만 오르면 드디어 정체가 밝혀지겠죠?
얘가. 예. 반장님, 골드 반장님.
어디 있습니까?
아, 예, 얘가 반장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특별한 반장님의 정체는 바로 요 녀석. 올해 3년 6개월 된 골든 레트리버. 제주 바다를 지킨다는 골드 반장님입니다. 그냥 보기엔 다른 개들과 전혀 다르지 않아 보였는데요.
아니, 도대체 개가 어떻게 바다를 지킨다는 거예요?
일단 가보시면 압니다. 반장님이 이제 막 나갈 시간이 됐습니다, 또.
골드 반장님을 따라 바다로 향했는데요. 선착장에 도착하자마자 뭔가를 찾아 헤매는 듯 이리저리 바다를 훑어보는 골드.
갑자기?
바로 이때 뭔가를 발견한 듯 스피드를 내는 녀석. 카메라가 쫓아가기 힘들 정도였는데요. 갑자기 다짜고짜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골드. 그러더니 잘 보세요. 물 위에 떠있는 뭔가를 입으로 뭅니다. 한두 개가 아니고 끊임없이 뭔가를 물어오는데요. 커다란 페트병까지. 대체 이게 다 뭐죠?
아니, 선생님, 그 지금 골드가 뭘 물고 온 거예요?
아, 예. 아유, 보세요. 다 쓰레기예요, 쓰레기.
골드가 물고 온 건 다름 아닌 쓰레기.
특별한 반장이 뭔가 했더니 청소하는 반장이었네, 청소하는 반장.
깨끗해진 바다에 기분이 좋아졌는지 유유자적 바다 수영을 즐기는 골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정말 제대로 즐기는 것 같죠?
시선은 항상 바다에 고정. 언제나 청소견의 자세가 준비되어 있는 제주바다의 금빛 천사 골드. 쓰레기가 나타나면 언제든 물속에 뛰어들어 바다를 수호하는 늠름한 모습. 내 사전에 치우지 못할 쓰레기는 없다. 타고난 신체 조건. 지치지 않는 청소 본능. 박수는 골드를 더 힘나게 한다. 제주바다를 책임지는 그 이름, 골드.
자는 완전 청소부네야.
청소부입니다.
바다의 청소부 먼디 와가지고 이런 것까지 신기한까지 다 보내.
골드의 바다 청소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된다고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반성돼요. <laughs> 계속 저렇게 하는데 절대로 바닷속에 쓰레기 버리지 말아야겠다. <laughs>
바다 청소견 골드. 쉴 틈이 없습니다. 또다시 바다 순찰에 나서는데요. 이번엔 바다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향하는데요. 무슨 일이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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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버려, 안 버려, 안 버려, 안 버린다니까.
혹시라도 쓰레기를 버릴까 하고 단속하는 거랍니다.
쓰레기 버리지 말아라. 매일 와서 이러고 이렇게 감시하고 있다고.
이거 아까 봤잖아요. 이거 둘러만 있어도 와가지고 지키는 거. 이거 어떻게 버리겠어요?
아예 옆에 자리를 잡고 앉아 철통 감시에 들어가는데요.
야, 골드! 야, 쓰레기 버리러 간다. 쓰레기 버리러 간다.
쳐다봐.
골드 등살에 쓰레기통으로 직행. 오늘 하루도 청소 반장견 임무 완수입니다. 기특하죠? 하지만 그냥 지켜볼 수만은 없죠. 검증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골드만 물에 들어가서 쓰레기를 주워오느냐? 제가 제주도에서 어렵게 진돌이를 섭외를 했습니다. 뭐 이름도 물에 들어가겠죠? 가자. 야, 보셨죠? 제가 딸려가는 거. 야, 금방이라도 바다에 뛰어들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가자.
목표물은 바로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페트병. 과연 누가 먼저 물어올까요?
골드, 저기 저기 보이지?
진돌아, 저기 페트병 보이지?
야, 우리 진돌이 표정만 봐도 자신 있어 보이죠? 그런데 페트병을 향해 바다로 돌진하는 골드와는 달리 진돌이 출발도 못했습니다. 발 한번 담그더니 꽁무니를 빼는데요.
야, 임마. 야, 진돌아. 너 어디 가냐, 진돌아. 야, 진돌아.
예, 저기, 지금, 그죠? 뭐 입에 뭐 물었어요.
페트병을 물고 돌아오는 골드.
떠 있는 거.
여유 있어 보이죠?
진돌이가 깊은 물을 무서워할까 봐 일부러 이게 좀 얕은 바닷가 쪽으로 왔는데 얕은 데도 안 들어가네. 아.
모든 개가 바다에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죠? 그렇다면 왜 골드는 제 집 드나들듯 바다에 잘 들어가는 걸까요? 그 이유가 궁금해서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제주대 수의학과 윤영민 교수입니다.
이 골드가 왜 이렇게 물속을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제 골든 리트리버 자체가 이제 여러 가지 개 중에 이제 품종들이 있는데 이 리트리버라고 이름 붙여진 그 원을 보더라도 뭔가 이제 과거에 사냥할 때 사냥물을 갖다가 회수하는 그런 능력이 뛰어납니다.
예. 예.
영국의 신사견이란 별명을 가진 골든 레트리버. 총으로 물가에 새를 쏘면 떨어진 새를 물어 주워오던 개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레트리버라는 이름도 회수한다는 뜻의 영어 단어 retrieve에서 유래했답니다.
이게 바닷속에 들어가서 쓰레기를 물어오는 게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거예요?
예, 예. 일반 개들은 그렇게 쓰레기를 주워오지 않을 것 같은데 아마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계기를 골드 보호자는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물에 그만 들어가자.
아마 한 2년 반 정도는 됐을 거예요. 그 바다에 떠 있는 걸 어느 날 피트병인가를 이렇게 물고 나왔을 적에 내가 어휴, 착하다 착하다 이러고 이렇게 칭찬을 해줬거든요.
예. 오.
기특한 놈 막 이렇게 했더니 원래 그렇잖아요.
예.
칭찬을 하면 뭐 꼬리도 춤을 추게 한다고.
칭찬은 골드도 움직이게 한다. 바다 청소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발견한 쓰레기. 근데 그냥 지나칩니다. 이번에도? 오늘 너무 많이 바다에 들어가서 힘이 빠지기라도 한 걸까요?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바다에 있는 쓰레기는 잘 주워오는데 이거 육지에 있는 쓰레기는 그냥 거들떠 보지도 않는데요?
얘가 육지의 것은 예, 쳐다보지도 않아요.
예.
그냥 바다 위에 떠 있는 쓰레기만 오직.
그러다 보니 땅에 있는 쓰레기는 전부 주인 아저씨의 몫. 골드가 바다를 지킨다면 육지는 아저씨가 책임진다. 뭐 이런 거겠죠? 또 골드가 바다에서 물어온 쓰레기 역시 주인 아저씨의 손을 거쳐야 하는데요. 반나절 동안 골드가 물어온 쓰레기가 자루를 채웁니다.
골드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나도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하게 됐어요.
365일 하루도 쉬지 않는다는 바다 청소. 매일 바다에 들어가 쓰레기를 물어오는 골드의 건강은 괜찮을까요?
꼼꼼히 진찰하는 윤영민 교수님. 우리 골드 건강하죠?
예, 뭐 전체로 보면은 뭐 부분적 탈모가 있거나 뭐 발작돼 있거나 아니면 어디에 뭐 농이 잡혔거나 그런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지금. 예.
아, 은근히 걱정했는데 다행이네요. 주인 아저씨의 바람은 단 하나뿐이라고 하는데요.
좀 아프지만 않고 건강하게 제주의 자연도 만끽하고 그 뭐 우리 유일한 바람은 그것뿐이에요.
건강하게 앞으로도 제주의 푸른 바다를 지키는 청소견 골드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